<laughs> 내매가 너무 안 좋았고 그때 진짜 정크 브리트를 이렇게 탁 쓰는데 무슨 스치는 속도가 겁나 느려갖고 옛날 지금 참 빠르지가 않으니까. 나 뭐 검색하려 했었냐? 맞아, 옛날에 윈스도 안 좋았어. 옛날에, 지금은 다이드 봄킥이 이렇게 타타타타 이렇게 때리는 거였는데 옛날에는 다이드 봄킥 이렇게 지가 직접 앞으로 가면서 틱 트리리리리 허얏 궁 내려 찍으면서 발미를 키고. 그게 뭔 발음이야? 선풍기 발음 아니야? 선풍기 발음이지 그게 무슨. 아 근데 진짜 그 흑우님께서 말씀을 잘하신 게 센 애들을 너프시키는 것보다는 약한 애들을 버프시키는 게 맞아. 왜냐면 제가 이번 밸런스 패치 영상에서도 말했던 부분인데 뭐냐면 밸런스 패치라는 것 자체가 애초에 밸런스 패치는 되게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던전에서도 다 통용이 될 정도로 밸런스 패치를 하는 게 맞고, 모든 사람들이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밸런스 패치를 하는 게 맞는데, 한 던전에만 영향이 갈 정도로 밸런스 패치를 하는 게 과연 맞는 밸런스 패치인가라고 제가 옛날 제가 말한 적 있잖아요. 밸런스 패치가 진짜 잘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밸런스 패치는 진짜로 한 유저들의 한 6대4 정도가, 6대4 정도, 6이 아 이번 밸런스는 잘했지라는 생각이 말할 수 있으면 그건 좋은 패치인데, 반대가 되면 안 좋은 밸런스 패치거든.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이번 밸런스 패치가 라비의 위대한 탄생에 너프시킨 것부터 자체가 너무 신규 레이드 던전을 저격하는 정도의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왜냐면 실제로 밸런스 패치를 보면요, 전 초반에 밸런스 패치를 녹화 찍기 전에 밸런스 패치를 살펴봤을 때, 아니 이런 스킬들을 왜 너프하고 버프하는 거야? 전혀 쓸데가 없잖아 했었는데, 방송을 키고 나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아 그 스킬은 신규 레이드에서 좋아요, 그 스킬은 신규 레이드에서 사기였어요, 그래서 너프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밸런스 패치라는 것 자체가 물론 한 던전에서 너무 특출나게 좋으면 너프를 시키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신규 한 던전만을 위해서 밸런스 패치가 초점이 맞춰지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든 거야. 물론 그게 엄청난 사기였으면 너프를 먹는 게 당연하고 맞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밸런스 패치 하는 꼬라지들을 보면, 물론 이해해. 개발자 양반들이 엘소드에 대해서 많이 안 해봤을 수도 있고, 아무리 그게 1000번 양보해서 아무리 밸런스 패치를 잘 모른다 해, 엘소드 밸런스를 나도 모르니까, 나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계정 수술을 하고 하는 입장이지만 나도 모르니까 모르는 건 인정해. 하지만 그렇다면 조사는 해야지. 조사는 하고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밸런스 패치를 해야지. 임시방편으로 일단은 이거 해두고 나중에 하자, 일단 이거 해두자, 이런 밸런스 패치가 말이 되냐고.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